우리 천안을 사랑하는, 자, 우리 나라에도 우리 천안은 그야말로 우리 아버님이 이설을 하셨던 백제에서 누구를 이렇게 하시고 우리 천안을 위해서 훌륭한 일을.
이명박 정부요. 이명박 대통령이 왜 뽑으셨어요? 천안에서 우리가 종부세 주택세 세금이 가장 많이 뽑으셨습니다. 우리 경제하는 사회주의지, 서민 경제는 사회주의지. 저 양승조 지가 큰 거 아닙니다. 우리 존경하는 신한철 노인장 회장님을 비롯한 천안시민 여러분께서 저 키워주셨습니다. 저 선거하려고 갑자기 공천장 받고 천안에 내려온 거 아닙니다. 여러분과 함께 변호사 사무실 함께 했죠. 조그만 그 라이온스 함께였죠. 조그만 동문회장 함께였죠. 마라톤 클럽 함께였죠. 또 충남 육상연맹도 함께였죠. 시민단체 함께였죠. 그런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께서 충남의 현재 유일한 재선 양승조 의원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키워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만들어주셨습니다. 정말 이 자리에서 진심으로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과 함께 하지는 못했지만 우리 존경하는 천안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머리 숙이고 거듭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저 양승조 이권에 개입하고 부정한 돈 먹었다. 그런 언론의 보도인 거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천안시민께서 그런 말씀하시는 거 들어본 분 있으신가요? 있으세요? 맞습니다. 지난 8년간 저 양승조 정말 바른 정치, 깨끗한 정치 했다고 자부합니다. 저는 이 점에 대해서 우리 함께한 우리 남윤자 제 차한테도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서 지난 8년 의정활동 정말 바르게 했고 깨끗하게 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 점은 많은 천안 시민들께서 저를 지지하지 않는 많은 천안 시민들 역시 그 점에 대해서 인정하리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여기 많은 어르신들 오셨는데요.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우리 그 기초노령연금이 지금 대한민국에 한 383만 명이 받고 있습니다. 혼자 계신 분은 9만 한 2천 원 정도씩, 또 두 분 계신 분들은 한 15만 원 정도 받으시는데, 이 기초노령연금법 제정에 많은 분들이 함께 관여했지만 어느 누가 가장 먼저 앞장섰습니까?
누구죠? 양승조! 저는 그 점에 자부합니다. 보건복지 법안심사 속에 있으면서 노령연금 만드는 데 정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어르신들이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지만 적어도 383만 명이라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의치틀니할 때 정말 비쌉니다. 보통 그 400만 원 정도 보통이거든요. 그 왜 그런지 아시죠? 우리 김세용 대한치과의사협회 회장님도 계시지만 보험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보험이. 그런데 그런 어르신들이 보험이 안 돼서 의치 틀니 없이 살아가시는 어르신들이 한 30% 정도 됩니다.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이 가장 커다란 소망이 어르신들이 의치 틀니할 때 보험이 되도록 해달라. 그런 요망이었습니다. 제가 2008년도 18대 국회 동원에서 가장 첫날 낸 법안이 의치 틀니했을 때 건강보험 적용되는 거였습니다. 우리 김세용 회장님 많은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용단을 드리셨죠. 그래서 그 법이 통과는 안 됐지만 금년 7월부터 75세 이상 어르신부터는 의치틀니할 때 건강보험이 됩니다. 한 400만 원 정도 드는 것이 반 정도 만들면 우리가 의치틀니 할 수 있습니다. 그럼 75세 이상만 혜택을 볼까요? 75세 이상 우리 부모님이 의치틀니 할 때 그 금전적인 부담 누가 합니까? 자제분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저는 75세부터 일단 시작하지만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혜택 보는 아주 좋은 법안을 저희가 주장했고 관철시켰다, 이런 사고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국회의원이 양승조가 8년 동안 하면서 도대체 천안에 해놓은 게 뭐가 있냐, 그냥 그런 공격을 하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재선 의원, 삼선 의원들이 모든 분들이 공격받는 가장 주요 항목이 그동안 천안, 그동안 자기 지역구에 해놓은 게 뭐냐, 이건 공통된 우리가 공격 자료죠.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려서 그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천안에서 여러 가지 일을 했다고 했는데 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천안의 가장 현안 사업 중에 하나가 천안지원과 천안지청 이전 사업이었습니다. 왜냐? 행정타운에 그걸 이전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전이 지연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손해를 보고 심지어 소송을 불사하겠다 이런 분도 많았습니다. 천안지원지청 이전 문제가 정말 가장 커다란 현안 사업 중에 하나였죠. 제가 한 3년 전부터 꾸준히 추진했는데 작년, 재작년, 제가 횟수를 치면 3년 전, 2년 전이죠. 이때는 날치기 처리하는 과정 때문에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작년에 우리가 성사시켰습니다. 아까 손학규 대표님 말씀하셨지만 20차례 이상 우리가 기획재정부 관계자들 만나고 차관님, 장관님, 법무부 장관님, 기획재정부 장관님, 많은 분들, 심지어 한나라당 의원들까지 우리가 설득해서 천안 지원, 천안지청 이전 사업 확정했습니다. 이게 대법원에서 딱 신규 건이 한 건입니다. 법무부에서는 천안지청 이전건이 딱 한 건입니다. 자그마치 여러분 아시겠지만 천안지원 이전 예산만 772억 원입니다. 이거 확정된 겁니다. 천안지청 685억 원입니다. 이 1457억 원 시비 도비가 1원도 붙지 않습니다. 이렇게 천안지원과 지청 국비 예산 1457억 원 확보했는데 이렇게 천안 여러 국회의원 중에서 이렇게 오로지 국비를 1457억 원 확보했다. 그런 사람 나오라고 하세요 한번. 여러분께서 그 말씀해 주실 때 양승조가 도대체 천안에서 뭘 했느냐? 그럴 때 그런 답변해 주시면 저한테 커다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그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정말 의정활동 바르게 깨끗하게 열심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양승조 의원을 도와주는 것은 서민을 도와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양승조 의원을 도와주는 것은 정의와 함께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승조 의원을 도와주는 것은 공익과 국가 이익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여러분께서 정말 자부심 있게 양승조 의원 도와주십시오. 여러분께서 도와주셔서 삼선이 된다면 제가 약속하겠습니다. 다른 약속 다 못 지킬지 모르지만 제가 바르게 정치하겠습니다. 바르고 깨끗하게 정치하겠습니다. 또 1%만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 99%의 국민이 행복한 사회, 행복한 나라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약속 지킬 수 있도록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저 지켜주고 만들어 주실 거죠? 네! 만들어 주실 거죠? 정말 감사드리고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4월 11일 지나서 당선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끝까지 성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